앗녕하세요 여러분, WWE 전문 유튜버 뚱입니다. 자, 오늘 WWE 세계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지 오늘 9월 25일자 WWE 뉴스카드 지금 출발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뉴스카드 이야기를 좀 봐야겠는데, 로만 레인즈의 After the Bell 팟캐스트 인터뷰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만 레인즈가 본인의 악역 캐릭터와 관련된 그런 뭐 전환 계기, 그리고 캐릭터가 어떻게 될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다고 하는데, 자, 로만 레인즈가 먼저 강조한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복귀 준비를 하는 동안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절대로 평범하게 이전처럼 하고 싶진 않았다라고 해서 팬들이 생각하지 못한 거를 준비하고 있었다. 나는 모두를 놀래키고 싶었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먼저 했다고 합니다. 자, 로만 레인즈가 아무래도 뭐 이전에 뭐 쉴드 뭐 초창기 때 뭐 악역스러운 모습이 보이긴 했습니다만 본인 혼자 활동하는 동안 제대로 된 악역으로는 뭐 활동을 해보지 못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된 악역으로 활동을 해보고 싶었다. 또 이런 이야기를 덧붙이면서 본인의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리고 싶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로만 레인즈가 여기서 또 이야기한 바를 보면은 본인의 악역 캐릭터가 앞으로 어떻게 보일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마치 최고의 운동선수에다가 마피아 보스의 모습을 좀 합쳐놓은 그런 느낌을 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마피아 보스처럼 옷을 입거나 뭐 그렇게 행동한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그런 느낌을 줄 것 같다, 뭐 이렇게 본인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폴 헤이먼, 최고의 고문 역할 그리고 최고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는 폴 헤이먼을 섭외하게 됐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이 폴 헤이먼을 설득했다라고 또 이렇게 확인을 시켰다고 합니다. 자, 로만 레인즈가 본인의 캐릭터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가 지금 팬들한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고 하는데, 본인의 악역 전환이 이제 시작이다, 이런 입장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제 시작이니까 좀 팬들이 좀 성급하게 판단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잘 될지 안 될지는 이제 시작이니까 나중에 평가해달라, 이런 뜻으로 본인을 장기적으로 봐달라, 이런 말까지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뉴스카드 두 번째 뉴스는 역시 로만 레인즈의 After the Bell 이제 인터뷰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주제로 이야기를 합니다만 제가 여기서 핵심적으로 좀 골랐습니다. 로만 레인즈가 지난 코로나 사태 속에서 휴식을 선택한 속마음, 여기에 또 이야기를 풀어놨다고 하는데, 사실 이 관련된 이야기는 로만 레인즈가 이전에 많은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도 많이 강조를 했었습니다만, 여전히 로만 레인즈가 싫으니까 로만 레인즈가 어떤 이유에서 쉬었든 간에 무조건 욕하고 싶은 사람들이 분명히 아직 남아 있을 것입니다. 제가 로만 레인즈가 어떤 입장인지 이 사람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시라는 뜻에서 이거를 다시 한번 다루게 됐는데, 로만 레인즈가 그런 가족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건강을 챙기는 그런 의미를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는데, 로만 레인즈가 3월 말에 레슬매니아 사전 녹화 때 갑자기 집으로 갔습니다. 사실 그 일이 벌어지기 바로 몇 주 전, 바로 2월 달에 쌍둥이 아이가 또 태어났습니다. 이제 로만 레인즈는 5남매의 아버지가 됐는데 가족을 생각하면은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신생아였기 때문에 이 아이들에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절대로 옮기고 싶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사실 로만 레인즈가 지금 얼마나 지금 심정이 좀 복잡한지가 여기서 드러났는데, 만약에 코로나 사태가 안 끝나고 계속해서 지속돼서 만약 올해와 같은 일이 또 반복된다면은 과연 어떻게 하겠느냐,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로만 레인즈가 정말 좀 이렇게까지 생각할 줄은 몰랐습니다. 본인이 회사에 충분히 희생을 해왔고 충성심을 많이 보였었기 때문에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만약에 지금 같은 상황이 끝나지 않고 또 똑같은 일이 발생한다면은 나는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밝혔는데, 기꺼이 본인의 경력을 포기할 수도 있다. 내가 은퇴를 선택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지금 얼마나 가족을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뉴스카드 이제 세 번째 소식은 샬럿 플레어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샬럿 플레어가 이제 본인의 SNS에 상당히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다고 하는데, 샬럿 플레어는 이제 6월 말에 본인 스스로 본인 의지에 따라서 이제 휴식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가슴 실리콘 중독을 막기 위한 예방 수술을 받고 지금 휴식을 선택을 했는데, 물론 TV 시리즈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일단 그 얘기는 뒤로 하고요. 샬럿 플레어가 본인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린 글을 보면은 체육관에서 다시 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 소식이지만 지금 현지에서는 상당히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소식입니다. 샬럿 플레어가 이제 7월 말에 수술을 받았으니까 이제 두 달이 지났죠. 이제 8주 만에 다시 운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샬럿 플레어가 지금 운동을 다시 시작한 그 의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샬럿 플레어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남긴 글을 보면은 본인이 가장 즐거워하는 일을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샬럿 플레어에게 있어서 가장 즐거운 일, 그거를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가 아마 WWE의 TV쇼로 돌아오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100% 확인이 된 그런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샬럿 플레어가 정말 복귀를 하려고 운동을 하는 것일지 아니면 그냥 하는 건지 그거는 뭐 정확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의 뉴스카드 네 번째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나오미의 소식인데, 나오미가 본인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수술을 받았던 그런 소식을 지금 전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예상치 못했던 수술이라고 하는데, 나오미의 몸 안에 거대 섬유종, 이게 어떤 종양의 일종이라고 하는데 이게 발견이 돼서 갑자기 수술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무려 6시간 동안 수술을 받았다고 하는데, 나오미가 글을 남긴 걸 보면은 사실 1년 반, 1년 6개월 전부터 상당히 몸 상태가 좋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WWE 슈퍼스타로서 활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번 일을 계기로 수술을 피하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글을 남겼는데, 상당히 많은 팬들이 걱정을 하는 그런 반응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잘 회복 중이라고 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나오미의 이제 TV쇼 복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나오미가 왜 스맥다운에서 갑자기 사라졌는지를 이유를 알 수가 없어서 그동안 빈스 맥맨을 많이 원망했었는데 어쨌거나 이런 개인적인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뉴스카드 다섯 번째 소식은 바이킹 레이더스 멤버인 아이바의 이제 수술 후 경과 상태에 대한 소식인데, 요거는 제가 시간 관계상 장면만 넘겨드릴 테니까 아이바가 남긴 수술 경과 근황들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뉴스카드 여섯 번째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NXT TV쇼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상당히 비밀스럽고 상당히 지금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영상 하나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 영상 속에 있는 사람이 NXT 타이틀을 노리는 그런 행동을 보이면서 뭔가 상당히 비밀스러운 행동을 보였습니다. 지금 이 정체불명의 사람에 대한 세 가지 지금 힌트가 제공이 됐는데 이제 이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속에 나온 이 사람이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세 가지 내용이 공개가 됐는데 전 NXT 챔피언이다. 그리고 이 타이틀을 다시 되찾기 위해 다시 NXT로 돌아왔다. 그리고 세 번째, 다가올 테이크오버를 뭔가 침공할 것처럼 이제 글을 남겨가지고 요 세 가지가 상당히 팬들의 좀 눈길을 끌고 있는데 사실 이번 주 목요일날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데이브 멜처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정체불명의 사나이는 아마 보 댈러스일 거다. 이렇게 추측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정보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상 보 댈러스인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사실 보 댈러스가 지금 2020년 내내 지금 출연을 안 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달에 장기 휴가를 냈었는데 본인의 인생을 되돌아보기 위해서 좀 변화의 시간을 갖기 위해 잠시 좀 떠나 있었던 그런 상태인데 아무래도 보 댈러스가 갑자기 돌아오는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데이브 멜처가 추측을 했습니다. 사실 뭐 그럴싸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은데 어쨌거나 지금 보 댈러스 말고도 이렇게 사모아조, 로버트 루드, 케빈 오웬스 같은 전 NXT 슈퍼스타들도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메인 로스터에서 활동을 지금 좀 그렇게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팬들이 유추를 하고 있고요. 엠버문도 지금 여성 멤버로서 좀 추측이 되고 있는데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아직 알 수가 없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카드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NXT 내부에 코로나 사태가 지금 터지는 바람에 지금 현지에서도 상당히 이 소식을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이 좀 심상치 않아 보이고 있습니다. 좀 여러 가지 정보가 제공이 됐는데 중요한 거 세 가지만 제가 추렸습니다. 지금 알려진 바를 좀 보니까 NXT 쪽이 좀 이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좀 뭔가 경각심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감염 검사에 게을러졌다. 그리고 마스크 착용 단속을 거의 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마스크를 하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걸로 지금 알려졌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정보가 일단 확인이 됐다고 하고요. 두 번째 정보는 이게 상당히 치명적인데 정말 좀 그렇습니다. NXT 연습생들 일부가 다 같이 모여서 파티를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럴 때인지 좀 한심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요런 이유 때문에 지금 바이러스가 갑자기 또 확산되기 시작했다. 요런 이야기도 있었다고 하고요. 지금 이것 때문에 이 파장되는 문제가 더 있는데 지금 레트리뷰션의 잔여 멤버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레트리뷰션의 지금 비정규 구성원들이 NXT 연습생이기 때문에 최근까지 나왔던 이 사람들 때문에 main roster 슈퍼스타들도 좀 감염에 노출되어 있다. 요렇게 지금 경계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WWE가 본인들의 뭐 공식 성명서를 통해서 지금 별 문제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발표를 하긴 했는데 솔직히 이런 내용들을 뭐 온전히 믿을 순 없습니다. WWE가 이런 일을 좀 비밀스럽게 감추는 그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인데 여전히 뭐 여론의 이런 시선은 좀 따갑기만 합니다. 도대체 WWE가 이런 사태를 좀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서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에 뭐 확진된 사람들이 있다면은 부디 빨리 쾌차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자 소식은 여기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